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세 명의 저자와 인생을 바꾸는 세 시간의 진행을 맡은 프리랜서 아나운서 신근경입니다. 어, 제 이름 소개 잠깐 할게요. 제 이름 신근경인데, 제 이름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시면 연관 검색어가 네 개 나옵니다. 어, 심근경색 증상, 심근경색 예방법, 심근경색 보험료 중복 지급 여부 이렇게 나오는데요. <laughs> 네. 어, 여러분이 아시는 그 무시무시한 질환의 이름은 심근경색 니은 받침이고요. 네, 제 이름은 니은 받침 네, 심근경색입니다. 아, 심근경색이 아니라 <laughs> 신근경입니다. 네. 여튼 근데 이 얘기를 김창수 작가님이라고 있으세요. 그 보리배, 보리밭 인생이라는 수필을 쓰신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이 말을 했더니 저보고 아, 그러면 자기소개할 때 심장이 아름다운 여자라고 소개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나운서 신근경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어, 어, 저는 어, 방송일은 지금 티브로드 인천방송에서 인천뉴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뭐 그 이외에 이 행사, 지금 인생, 어, 세 명의 저자와 인생을 바꾸는 세 시간에 진행을 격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아직 도착을 안 했는데 김은지 아나운서가 나중에 도착을 할 건데요. 그분이랑 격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 밖에 내레이션 녹음 등 다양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더 열심히 활동해서 텔레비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인사를 자주 드릴 수 있도록 네, 열심히 살아볼게요. 네, 자기소개 여기까지 하고요. 어, 강연 얘기를 해야겠죠. 어, 여러분들 혹시 영화 그래비티 보셨나요? 보신 분? 어, 안 보신 분 손 들어보실래요? 네, 안 본 분들, 아니, 반반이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줄거리 좀 적어왔어요. 네. <laughs> 어, 그 주인공이 누군지는 아시죠? 산드라 블럭이에요. 여주인공이죠. 어, 여주인공이 이제 스톤 박사 스톤으로 나오는데 허블 우주 망원경을 수리하기 위해서 우주를 탐사하던 스톤 박사가 폭파된 인공위성의 잔해와 부딪히면서 그 우주 공간에 홀로 남겨지게 됩니다. 유일하게 생존할 수 있는 전략은 중국에 있는 우주정거장에 가서 그 우주정거장에 있는 소유즈호라고 하는 어, 탈, 지구로 탈출할 수 있는 귀환선을 타는 게 유일한 탈출 전략인데요. 그 스톤 박사가 우주에 나가기 전에 지구에서 훈련을 받으면서 한 번도 그 소유즈를 제대로 운전시켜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살으려면 그걸 타야 합니다. 네, 그런 영화예요. 결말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여하튼 이 영화는 지구를 향한 인간의 절박함을 아주 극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뭐, 아직 안 보신 분들 있으시다니까 디브이디나 그런 걸 통해서 꼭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내용도 너무 좋지만 영상미가 아, 정말 아름답거든요. 여튼 여기까지만 하고요.
여기 이 자리에 어, 그래비티의 실제 주인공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세 분이 오늘 강연에 나서주십니다. 바로 엠유 교육컨설팅 조연신 대표님, 그리고 한국 최초 세계 스윙댄스 챔피언 김잔디님, 그리고 바이탈 커뮤니케이터 김진영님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오늘 첫 번째 강연자로 나설 분 소개해드려야겠죠. 어, 네, 대표님 강연 준비 앞으로 나와서 해주시면 되고요. 네. 저는 이 세 분들과 모두 페이스북 친구예요. 패친인데, 어, 아, 좀 이따 할 걸. 놓쳤네요. 여러분들 페이스북 친구 추가가 오천 명밖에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다들 아세요? 저 몰랐어요. 저는 대표님 덕에 알았어요. 제가 <laughs> 대표님한테 친구 추가 요청한 다음에, 아, 대표님 저 오늘 어, 이거 행사 진행 맡은 아나운서인데요. 어, 그 전에 소통하고 싶어가지고 친구 추가 요청합니다 했더니 메시지가 바로 오는 거예요. 아, 인원이 꽉 차서 <laughs> 어, 몇 명 삭제하고 그 다음에 네, 수락해 주신다면서 네, 저 때문에 네, 저 때문에 이분의 패친물 분들 최소 한 명 이상이 친구 자격을 박탈당했습니다. <laughs> 저 그런 사람이고요. 어쨌든 네. 이분은 어, 이미 다섯 권의 책을 쓴 저자십니다. 오늘 이 행사에 홍순재 대표님이 어, 퍼스널 브랜드로 승부하라라는 책만 말씀해 주셨는데 이미 네 권, 어, 이미 이 책 외에도 네 권이 있고요. 또 올해 팔월에 여자의 자존감이라는 책을 또 내셨어요. 어떤 강연 해주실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이분도 뭐 책만 쓰신 게 아니라 사실 소통 전문가로 활동하고 계시고 음, 토크쇼도 진행하고 계시고 하고 있는 일이 너무나 많으셔서 일일이 열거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지금부터 엠유 교육컨설팅 조연신 대표님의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눈이 펑펑 오는 날, 토요일 날 이 자리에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오신 분들은 별로 안 계시죠? 그런 분들은 아마 안 오셨을 거예요. 아, 괜찮아, 그냥 집에 쉬자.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거로서 뭐 삼 인의 저자를 만나는 거 이외에도 아까 사실 자기소개를 할 때 제가 딱 느낀 게 있었습니다. 아, 이분들한테 오늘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뭘까? 오늘 이 강의를 듣고 최소한 내 몸값을 제대로 내가 원하는 만큼 불러서 받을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린다고 한다면 오늘 이 자리에 온 거에 대한 어떤 그 답이 좀 되실 수 있을까요? 네. 역시 통하는 건 돈이네요. <laughs> 역시 돈 얘기를 하니까 바로 하는데, 좀 전에 우리 그 저기 뭐야 신근경 아나운서님이 포털 사이트에 본인을 검색하면 다양한 연관 검색어가 걸린다고 했잖아요. 본인을 소개할 때 사실 말이 필요 없는 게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네이버 검색창에 오늘 강의하는 조연신 한 번만 검색해 보시죠. 강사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알아야 강의의 만족도가 확 올라가거든요.
아. 네, 믿고 손가락이 쥐날 정도로 계속 내려보세요. 스크롤을 쭉쭉 끝에까지 아마 보시면 네이버의 전 카테고리에서 저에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시죠?
예.
네, 이렇게 네이버가 검증하는, 네이버가 말해주는 사람을 보통 우리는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공인, 유명인, 연예인. 참고로 어떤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강의 좀 재미있게 부탁드립니다. 저는 개그맨이 아닙니다. 근데 강의하는 도중에 계속 웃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정색을 하고 말씀드리죠. 저는 개그맨이 아니기 때문에 제 강의는 지적인 강의라 웃고 그러시면 안 된다. 제가 지식소통가잖아요. 직업 제가 만든 직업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느라고 제가 생각하는 지식소통은, 지식은 제가 공부를 혼자 열심히 해서 나 혼자 잘난 지식을 갖겠다는 지식이 아닙니다. 사람 한 명 한 명을 저는 살아있는 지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지식을 필요로 하는 곳에 소통시키는 일을 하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일인데 누군가를 이렇게 소개를 하려고 봅니다. 그러면 물어보죠. 제가 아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김잔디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뭐 하는 사람인데요? 스윙 댄스 챔피언이에요. 이러면 말이 끝납니다. 그죠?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누군가를 소개하는데, 아, 그 사람이 어느 회사 다녀요. 그 회사에서 뭐 하는데요? 무슨 자재과에서 뭘 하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이 또 뭐, 뭐 잘하는 게 뭐 있어요? 그때 꿈이 뭐라 그랬더라? 설명이 계속 필요하면 이 사람을 제가 필요한 것에 소통을 시킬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이 무엇을 가장 잘하는지, 어떤 꿈을 향해 가는지를 알게 하느라고 정체성 정의부터 시작해서 온오프라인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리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개인 브랜드 전문가가 된 거예요. 이, 그러니까 말이 필요 없이 그 사람 이름만 딱 얘기하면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한다. 부제가 내 이름으로 사는 법이잖아요. 아까 본인들 소개하실 때 제가 제일 기억에 남았던 분이, 잠깐만, 다 이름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요. 제주도에서 왔다라는 거 하나가 가장 기억에 남았고요.
예, 이승대라고 합니다.
아, 이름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을 소개할 때 자신의 이름을 제대로 이렇게 포지셔닝을 하시는 분이 생각보다 많지 않으, 않으십니다. 내가 하는 일도 별로 다른 사람한테 기억나게 소개도 못하고 계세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명함을 아무리 교환하셔도 절대 네임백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 이런 사람 알아, 이런 사람 알아, 이런 사람 알아, 이런 사람 알아. 그게 네임백이 절대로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기억될 만한 사람이 되는 게 원하는 바이죠.
자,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직장을 다니시다가 그만두시고 아니면 그만두실 생각을 가지시거나 아니면 이미 이직을 해서 딴 데 옮겼는데 아, 이 직장도 아닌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시거나 아니면 뭔지 모르지만 내 꿈하고 지금 이 직장하고 맞는지 어떤지 막 계속 순간순간 갈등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내 평생 내 이름으로 사는 거에 도대체 어떻게 연관을 시켜야 내 이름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오늘 강의에서 조금은 풀어드릴까 합니다. 누군가가 예전에는 뭔가 이렇게 강의를 요청하거나 하면 프로필을 보내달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저에게는 프로필을 요청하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프로필을 보내달라고 하면 옛날에는 왜 한 네 장, 다섯 장 내가 했던 모든 것들을 다 경력으로 해가지고 한글 파일로 된 포트폴리오, 이력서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걸 아무도 제대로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굳이 보내달라고 하면 이 한 장짜리를 보내줘요. 이 한 장짜리에 제가 누구인지를 한 번에 다 담아놨습니다. 보시면 아, 네이버에 검색해보라고 하는 의미고요. 뭔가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저것도 하나도 기억이 안 남을 거고요. 여기에 브랜드로 표시된 것들도 기억에 그다지 남는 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삼백 프로젝트는 들어보신 분이 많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뭐 북티비 삼육오 이것도 지금 삼 년째 된 거니까 조금 시간이 오래된 것들은 기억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책들 중에 아, 저런 책은 한번 본 것 같은데 아, 저 저자가 저 책을 쓴 사람이야? 라고 오늘 처음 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은 저를 명확하게 기억하겠죠. 자, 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산다는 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는 거잖아요. 아까 제가 여기 그 잘생긴 제이와이피? 어, 물어봤습니다. 여기 왜 왔냐고. 그랬더니 뭐 하고 싶은 게 뭔지 이런 것들도 찾아야 되는데 잘 모르겠다. 근데 가슴이 뛰는 내가 하고 싶은 걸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가슴 뛴다고 찾은 그 직업에 가서 하다 보면 또 그 일이 이 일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다가 내가 좋아하는 걸 못 찾습니다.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저의 꿈은요, 이거예요. 놀고 먹고 글쓰기가 바로 저의 꿈입니다. 다른 사람과 조금 다른 꿈은요, 동사형 꿈이라는 거예요. 보통 꿈을 꾸걸 꿀 때요, 명사형으로 꿈을 꾸십니다. 뭐가 되는 것. 그죠? 작가가 되는 것, 강사가 되는 것, 무슨 챔피언이 되는 것, 아니면 어디 어디에 회사의 씨이오가 되는 것, 이런 꿈들을 꾸시는데 그건 하나의 목표에 불과하지 꿈이 아니에요. 꿈은 행위거든요. 내가 뭔가를 하는 거잖아. 그러면 동사형 꿈을 꾸셔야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놀고 먹고 글쓰기를 하기 위해서 제가 정말 다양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되려면 돈이 뒷받침돼야 되잖아요. 어딜 가든지 놀고 먹으려면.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글쓰기니까 컴퓨터나 뭐나 하나 갖고 다니면 아무데나 피면 바로 오피스가 되는 신종 노마드 오피스라고 하나요? 굉장히 재밌게 살고 있는데 직업이 현재는 다섯 개입니다.
직업이 다섯 개라고 하는 건 돈을 받고 일을 하는 걸 직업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책을 썼더니 작가라고 부르더라고요. 인세를 비롯해서 뭐 각자 다양한 부분들의 돈이 그걸로 인해서 뭐 예스이십사에서도 누가 다 보는지 모르겠지만 꾸준하게 돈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니까 강사라고 합니다. 강사라고 하는 부분에 이 시간당 몸값에 대한 따라서 강사료가 굉장히 많이 차이 나는 거 아시죠? 지금 저의 시간당 몸값은 저 홍승재 소장이 가끔 보면 막 시간당 오백이요 막 이렇게 다 뻥이에요. 시간당 현재는 백에서 백오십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받는지 아세요? 그렇게 안 주면 안 가니까. 그렇게 주는 데만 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전법이에요. 바쁘지 않으려고, 나 내가 살고 싶은 삶이 아닌데 불려다니면서 화려하게 돌아다니는 게 저의 꿈이 아니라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다니는 거니까. 그리고 토크쇼 진행자, 저는 여기 계신 신동경 아나운서처럼 아주 어디에서 제대로 교육을 받거나 세련되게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막방송의 거의 대가예요. 인터넷 방송이라 뭐 아무 신경 안 쓰고요. 시청률도 안 나오기 때문에 신경 거의 안 쓰고 그 방송을 지금 삼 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자료 화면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그 토크쇼 진행자가 됐는지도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 브랜드 매니저, 자, 여기 네이버에 본인의 블로그를 개설하는데 보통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빵원? 저한테 의뢰하시면 칠백만 원 듭니다. 그러니까 개인 브랜드 매니저 할만하죠. 그 다음에 프로젝트 다수 칼럼도 돈을 쓰고 받기 때문에 칼럼니스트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저 여자는 무슨 여자길래 왜 그렇게 하는 일이 많은 거야? 놀고 먹고 글만 쓴다는 사람이. 그런 게 궁금하시죠? 제가 개인 브랜드 전문가는 제가 만든 직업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저를 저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부르나 봤더니 관련된 책을 제가 브랜드 관련된 책만 네 권을 썼더라고요. 이 책들이 보면 어떻게 하면 브랜드가 완성이 되는지, 뭐 그다음에 어떤 요소가 필요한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책만 써갖고는 그 분야의 전문가라고 안 합니다. 관련된 활동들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 브랜드 컨설팅을 진행했어요. 여기 두 분 다 아시는 분이죠? 인수리 씨하고 하면 오종철 씨. 요즘에 소통 대한민국 최고의 소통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계시죠. 오종철 씨는 한 삼 년 전에 진행을 했던 것 같고요. 인수리 선생님은 사 년 전부터 지금까지, 어제도 또다시 내년도에 새로운 작당 모의를 하더라. <laughs> 또다시 예, 모여서 내년에 또 새로운 쇼를 하나 기획을 해서 아마 일월에 오픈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개인 브랜드 사관학교라고 그냥 제가 학교를 하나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렇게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 분들이 십 주 동안 와서 어떻게 하면 브랜드가 만들어지는지를 이렇게 그냥 과정을 통해서 소규모로 한 열 명 정도 내로 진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대학이나 뭐 공무원들 대상이든 어디든 계속 지속적으로 개인 브랜드에 관련된 특강이나 이런 걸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 분야의 전문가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도대체 이렇게 내가 내 이름으로 사는 부분에 저희가 이 사회적인 좀 환경 배경을 좀 봐야 되잖아요. 홈 헌드레드 시대라는 표현 들어보신 분?
처음 듣는 사람. 이게 굉장히 심도 깊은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을 표현해주는 이 문제가 여기서부터 야기됐습니다. 호모가 영어로 뭐죠? 우리나라 말로 호모가 사람입니다. 아니, 책을 좋아하신다는 분들이 오셨는데 전혀 지금 뭐 이 머리가 안 돌아가고 계세요. Hundred는 그럼 알겠죠? 사람이 백 세까지 너끈하게 산다. 이게 바로 호모 hundred 시대예요. 이것 때문에 저희의 모든 패러다임이 지금 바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게 더 웃긴 거는 백 세, 평균 백 세, 재수가 없으면 백이십까지도 사십니다. 맞죠? 정년퇴직을 아무리 빡빡이 우겨갖고 육십까지 한다 하더라도 육십 년을, 최소 사십 년을 살아야 되는데 준비 안 된 상황으로 자기는 등산을 하시겠대요. 팔십, 구십에도 등산을 하실 거래요. 낚시를 삼백육십오 일, 삼 년 이상 하셔보세요. 물만 봐도 울렁증이 생길 겁니다. 취미로 하는 거랑 그 다음에 내가 평생 할 거랑은 정말 다를 거란 얘기죠. 그런데 일터가 바뀌고 있어요. 우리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면 돈이 될 것 같거나 막 이런 여러 가지로 준비하는 일들 중에 다양한 요인들 때문에 일터가 바뀌고 있어요. 마이크로 프로세서 이런 거는 다양하게 설명 안 해도 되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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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은 하나로 뭉쳐져 있죠. 그 다음에 아웃소싱, 자동화 이런 요인들 때문에 저희가 아는 직업에, 그것도 화이트 칼라의 직업의 구십 퍼센트가 직업에서 없어지고 있습니다. 세무 회계사 주변에 혹시 있으신 분? 회계사 없어요? 회계사 아는 사람 있어요? 자, 회계사의 운명에 대해서 잠깐 논의를 해볼게요. 아웃소싱 때문에 회계사를 열심히 공부했는데 인도의 회계사와 공개 경쟁을 해야 돼요. 근데 인, 저기 인건비가 인도가 싸요. 그런데 인도에 있는 분은 영어도 잘합니다. 내가 사장이라면 어떤 회계사를 고용하시겠습니까? 인도 고용하겠죠. 그런데 더 황당한 부분들은 이제 어떤 요소가 생겼냐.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이면 다운로드 받는 회계 프로그램이 생겼어요. 이제 그 고난이도의 자격증을 가진 그분이 회계 자격증을 딴 회계 이 프로그램하고 싸워야 돼요. 경쟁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래서 지금 거의 이게 정말 옛날에는 자격증 하나만 따면 세상에 내가 평생 먹고 사는 게 해결이 됐는데 이제 그게 해결이 안 되는 시대예요. 가-, 그래서 제가 언제였더라? 십이월, 십일월 삼십일인가 마지막 날 강남 지역에 가장 잘 산다고 하는 핫한 지역에 사시는 변호사, 회계사, 세무사, 한의사 뭐 이런 그 분야별 전문가들 있죠. 그분들을 대상에 백 명을 대상으로 호텔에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분들 얼마나 도도한지 아시죠? 세상에 무서울 게 없는데 이런 강의를 해드렸더니 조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공무원들 대상의 강의가 가장 어렵다는 얘기 혹시 들어보셨어요? 공무원들은 기본 자세가 팔 점이에요. 너 한번 어디 해봐라. 얼마나 잘하나. 근데 저는 공무원들을 가서도 협박을 하면서 강의합니다. 저는 강의를 하면 모든 강의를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표정을 딱 보고 오, 오늘 강의에 대한 부분들 이것들 다 제가 기록을 한다고 딱 공표를 해요. 공무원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똑같이 얘기합니다. 여러분 저 평가하고 계시죠? 저도 여러분 평가하고 있습니다. 강의 끝난 후에 저는 이 모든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있는 공무원들이 어우, 이, 많이 피곤하신가 보다고, 시정활동하시느라 피곤하셔서 어, 오늘 다 쉬러 오신 것 같다고 이렇게 제가 블로그에 올려버리면 강원도 전체 공무원의 위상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다 기절해. <laughs> 이렇게 협박하면서 강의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박 삼일을 강의를 해도요, 한 번도 주시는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필요한 이야기를 해주면 사람들은 강의를 듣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었던 게 아니에요. 강사를 혹시 꿈꾸는 분이 계실지 몰라서 처음에 강의할 때는요, 강의를 배워서 했습니다. 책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전달을 하다 보니까 뒤에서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저 사람의 강의 스킬을 평가합니다. 스피드는 어떤지, 태도는 어떤지, 음향은 어떤지, 내용 전달성은 어떤지, 뭐 유머러스 이런 것까지 다 평가를 해요. 그런 평가에 만점 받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근데 그걸 받을 때마다 자괴감이 생기는 거야. 내가 이, 강, 이 짓을 왜 하고 있지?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그렇게 평가받는 강의를 안 하겠다고 생각하고 아예 그런 강의를 안 나갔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내가 할 수 있는, 나 아니면 안 되는 강의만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시간당 몸값도 내 마음대로 올려버리고 그거 아니면 아예 안 가버리는. 재능기부 강의는 가요. 제가 딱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재능기부 강의는 가지만 그 제 몸값을 쓸데없이 협상하거나 이러는 부분들에는 그냥 아예 안 가버리는. 초기에는 좀 가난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부분들을 견디시면 분명히 내가 원하는 수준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직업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브라운관 티비, 탁자기, 비디오 테이프. 아직도 집안에서 전파사 하시면서 이런 거 열심히 하시는 분 계시나요? 큰일 나십니다. 직업 사전에서도 사라졌어요. 삼십 개가. 아예 이런 직업이 없어진 거야. 그러면 이제 막 도대체 나는 뭘 하고 먹고 살아야 되지? 막 점점 어두워져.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새로 생긴 직업이 천삼백 개가 넘습니다. 이 분야에 이제 앞으로 어떤 분야가 뜨는지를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분야의 전문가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고요. 제가 만든 지식소통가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전에 지식소통가 처음에 제가 오 년 전에 만들었을 때는 유명한 카피라이터 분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왜 지식만 소통시키냐고. 다른 분도 소통시키고 남자도 소통시키고 막 그러라고 그러더라고요.
순간적으로 흔들렸죠. 그러게 다 소통을 시켜야 되나? 그런데 제 고집을 딱 부렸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제가 생각하는 지식만 소통시키겠습니다. 지식소통. 올 팔월인가 누군가가 저한테 강의 요청을 했습니다. 기업인데요. 제가 지식소통가니까 소통 전문가인 줄 알고 소통에 대한 강의를 딱 요청을 하더라고요. 이 년 전에는 제가 공부를 해서 강의를 했을 것 같아요. 소통을 하면 보통 경청을 해야 된다, 뭐 눈빛을 마주치고 뭐 고개를 끄덕여주고 배려를 하고 막 이러는데, 제가 거기다 대놓고 어떻게 얘기했냐면, 저는 생각하시는 그 소통 전문가가 아닙니다. 저는 어지간하면 불통입니다. 웃지도 않고요. 웬만하면 소통 안 시키니까 잘 가서 여쭤보시고 필요로 하는 그 소통이 안 맞을 거니까 제대로 된 소통 전문가 찾으셔서 강의 요청하시라고. 그랬더니 나중에 메일 왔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그 소통이 커뮤니케이션, 세일즈 이런 쪽에 필요한 그런 소통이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것만 명확하게 잡는 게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이천삼십 년에 각광받을 직업들입니다. 이 중에 십구 위에 개인 브랜드 홍보 전문가가 떠있죠. 저희 회사가 그냥 준비해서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가 개인 브랜드 전문가, 그 브랜드 전문가고 브랜드 컨설팅을 해서 브랜드를 홍보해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천삼십 년에 각광받을 직업 십구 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십삼 년이니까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할 일이 많아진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땡 잡았다. 그렇게 생각해서 작년에 법인으로 바꾸고 지금 주주를 모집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이렇게 이 백 세까지 살면서 도대체 우리가 옛날 방식이랑은 다르게 도대체 일을 어떻게 찾아야 되나, 커리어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고민되시죠? 참고로 지금 이 강의는요, 다음 주에 아이티 인 우먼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삼십 개의 아이티 회사의 여성 임원진들 대상으로 할 강의 내용입니다. 시간에 백만 원 받고 진행할 강의를 여러분에게 그냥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한 분 한 분 하시면 개인적으로는 들을 수 없는 강의를 오늘 그냥 사실 그냥 수다 떨다 가려고 했는데 이 눈을 해치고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을 생각하니까 그냥 가서는 안 될 것 같아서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는요, 한 우리가 육십 세, 칠십 세까지 살았을 때는 이런 경력 곡선에 의해서 내가 뭘 잘하는지 신경 안 쓰고 그냥 직장 들어가서 시키는 일 열심히 하다가 오십 대에 최고의 연봉을 받다가 쭉 떨어진 다음에 은퇴해서 조금 살다가 그냥 가실 곳 가시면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얼마 전까지 해서 또 팔십, 백 세 시대를 준비하는 거에 팔십 정도까지 가는 요 정도 평균 나이까지 산 시대에는 전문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 더더욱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자격증을 가지고 삼십 년을 울고 먹습니다. 맞죠? 그냥 어떻게 막 뭐 이거 아니면 안 될 것처럼 막 해서 삼십 년을 울고 먹는데 이게 서서히 떨어지다가 칠십 정도 팔십까지 얼추 갔는데 그 이후에가 준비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에 봉착해 계세요. 그러면 여기에 오신 분은 오늘 새로운 키워드 하나를 알게 되십니다. 요즘에는 도대체 어떤 경력 곡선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평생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 수 있을까? 편종형